비레디 같은 경우는 이제 톤이 5개 정도 있다 보니까 제 피부에 맞춰서 쓰기도 좋고
기존 파운데이션보다는 되게 가벼워서 일단은 놀랐고 데일리로 쓸 수 있는 화장품이 생겨서 너무 좋았어요.
밀착력이 너무 좋고요.
되게 얇고 티 안 나게 발리고
색상도 막 그렇게 밝게 나온 것도 아니고 좀 자연스러운 톤이라서 되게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.
그냥 되게 피부 좋아졌다. 티 안 나게 잘했다.
비레디를 쓰고 나서는 되게 화장했었어? 화장했어?
잘 못 알아보더라고요. 오늘 잠 잘 잤나 보다, 뭐 피부 좋아 보인다, 어제 팩했냐, 뭐 그렇게 물어보고 자연스럽다고 하더라고요.
한 번 써보면은 바로 그 매력 알 수 있으니까
가벼운데 커버력 높고 자연스러운 제품 찾으신다면 저는 비레디 추천하고 싶습니다.
저렴해요. 다른 데보다 저렴해요. 짱이에요, 그거.
이게 정말 좋으니까 제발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
비레디를 꼭 쓰시고 좀 같이 이런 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소개시켜 주셔서 비레디가 더 잘 돼야 저희한테 더 좋은 상품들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